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국힘이 한동훈 비대위원장 추대한다, 이러한 기사가 나옵니다. 네, 김건희 방탄당, 이재명 방탄당 사지로 가나. 네, 결국에는 민주당은 이재명 방탄당, 국힘은 김건희 방탄당이 되는 거죠. 이를 통해서 결국에는 김건희, 윤석열 보험을 들겠다, 뭐 이런 생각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결국에는 사지로 몰리게 될 겁니다. 이 제3지대가 국민들이 제3지대에서 반드시 이 거대 양당의 이 방탄 행각을 심판하게 될 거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네, 지금 보게 되면은 한겨레에서 단독으로 국힘 한동훈 비대위원장 추대한다, 이러면 이번 주에 사표를 낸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사지로 들어가는 거죠, 사지로. 네, 윤석열당. 네, 윤석열당이 국민들에게 지지를 못 받고 있죠. 지금 지지율은 계속 떨어지고 민주당에 밀리고 있는데, 국민들은 제3지대에서 이렇다 할 지금 움직임이 없는데 제3지대에서 믿을 만한 움직임이 있다 그러면은 제3지대로 굉장히 큰 이동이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국힘이 지금 두지 말아야 할 수를 뒀어요. 한동훈 비대위원장. 네, 이게 이제 이 단독 기사가 사실이라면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윤석열, 김건희가 한동훈을 보험 삼고, 그리고 김건희에 대한 특검에 대해서 방탄을 삼으려 하는 것이 아니냐, 국민들은 이렇게 보게 되는데 결국에는 함께 멸망하는 길로 가는 거죠. 네, 그리고 이 부역자들과 더불어서 심판을 반드시 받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데일리 보면은 이준석, 여 김건희 특검 막기, 박근혜 탄핵 안 겪었나 다들 미쳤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도 제3지대에서 국민을 생각하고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들으면서 함께 각자의 역할을 맡아서 반드시 거대 양당을 심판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또 윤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 말라 70%, TK에서도 67% 거부권 안 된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동훈이 등판해가지고 김건희 특검을 막아내려고 한다. 예, 결국에는 한동훈과 윤석열, 김건희 그리고 부역자들 모두 다 심판을 받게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준석은 김건희 특검 때문에 공간이 늦춘다. 선거 안중에도 없나. 뉴스원에서 이렇게 비판했는데 지금 선거 안중, 선거뿐만 아니라 민생, 경제 안중에도 없죠. 나라 미래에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 저출산 고령화, 서민경제 붕괴, 자살률, 대한민국의 미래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이민청 타령이라고 앉아있죠. 지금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김건희 새 녹취록 공개, 도이치 통정매매 직접 했다. 뉴스타파에서 전했는데 이 또한 이제 명확하게 밝혀야겠죠. 밝혀서 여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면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되고, 서울신문 보면 김건희 명품백 수수 의혹 수사 착수. 네, 이것도 지금 뇌관이 되고 있는 거죠. 네, 김건희 명품백 의혹 이대로 놔둘 건가? 이 국민들은 부글부글 하는 거예요, 지금. 네, 김건희 명품 선물 뭉개는 대통령실, 국민 모욕감 쌓여간다. 이 한겨레에서도 보도하고 있는 거죠. 네, 결국에는 이 한동훈 위원장 체제로 간다. 그래서 이 한동훈을 통해서 뭔가 한동훈을 그동안 키워왔죠. 네, 윤석열을 누군가 보이지 않는 힘이 키워가지고 공정과 상식이라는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전혀 공정과 상식에 어울리지 않는 자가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대통령이 됐는데, 결국에는 그것도 문재인과 이재명이 워낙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그런데 지금 또 이 김건희 특검이 다가오니 한동훈 카드를 내밀고 있는데 이 한동훈 거품이 꺼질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우파다 좌파다, 응? 자기들이 가두리 양식장을 만들어 놓고 국민들을 이 어항에다 가두는 거죠. 좌파 어항, 우파 어항에다 가두는데 국민들이 그렇게 밀어나지 않죠. 이제는 국민들이 2차원, 1차원 세계가 아닌 3차원에서 다각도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 이재명 방탄당, 김건희 방탄당 반드시 심판받고 제3지대에서 사람들이 뭉쳐야 돼요. 상식과 이성이 있는 사람들이 뭉치고 양심 있는 사람들이 뭉쳐서 대한민국을 구해내지 않으면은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은 반드시 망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